공주들의 반란! 깨부리는 당나귀, 깨부리는 당나귀, 소금 나르는 당나귀, 콩을 나르는 당나귀, 깨부리는 당나귀, 깨부리는 당나귀, 설탕 나르는 당나귀, 솜을 나르는 당나귀, 깨부리는 당나귀, 깨부리는 당나귀, 우리는 다 가족. 친구들, 공주들의 반란에서 창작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는 이솝우화 중 소금을 나르는 당나귀입니다. 그럼 새롭게 재구성된 창작 이야기 소금을 나르는 당나귀 보러 갈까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렸나요? 레디 액션! 소금 나르는 당나귀.
옛날 옛적 꾀 많은 당나귀가 살았어요. 당나귀는 주인과 함께 매일 물건을 장에 갖다 팔았어요.
아이고 힘들어. 왜 맨날 이 무거운 걸 지고 갔는지 모르겠네. 당나귀야, 어서 어서 가자. 오늘은 소금을 장에 팔아야 해.
당나귀는 매일매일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가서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시냇가에 이르러 당나귀는 목을 축이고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오늘따라 유난히 소금짐이 무거웠어요. 바로 그때
아이고, 당나귀 살려.
당나귀는 발을 헛디뎌 그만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어프 어프, 당나귀 살려. 당나귀야, 그만 일어나거라. 얕은 물이야. 엄살이 이렇게나 심해서야 원. 아, 그렇군요. 하하하.
그런데 당나귀는 뭔가 이상한 걸 느꼈어요.
오잉? 왜 갑자기 짐이 가벼워졌지? 아이고, 소금이 물에 거의 녹아버렸네.
주인은 팔아야 할 소금이 거의 물에 녹아 낙심했어요.
야호! 소금을 물에 빠뜨리면 녹는구나. 크크크.
다음 날이 되었어요. 주인은 콩이 가득 든 짐을 당나귀 등에 올리고 장사를 하러 갔어요. 시냇가에 도착하자 당나귀는 어제 일을 떠올렸어요.
오늘도 물에 빠져야지. 오, 퐁당? 아이고, 주인이 죄송해요.
당나귀는 오늘도 물에 빠지면 짐이 가벼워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물에 빠졌다가 나왔더니 짐이 훨씬 무거워진 게 아니겠어요?
오잉? 이상하네. 왜 더 무거워진 거지? 다음부터 콩을 넣었을 땐 물에 빠지면 안 되겠다.
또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주인이 오늘 장에 팔 물건은 바로 설탕이었어요. 시냇가에 도착하자 당나귀는 어제 일을 떠올리며
물에 빠져? 아니, 아니야. 말아?
당나귀는 한참 고민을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퐁당! 당나귀는 또 물에 빠졌어요. 그런데 이번엔 또 짐이 가벼워졌어요.
야호! 또 가벼워졌다. 아이고, 이놈의 당나귀, 넌 왜 자꾸 물에 빠지는 거야? 죄송해요, 주인님. 미끄러워서 그만.
당나귀는 짐이 가벼워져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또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주인이 오늘 장에 팔 물건은 바로 솜이었어요.
하하, 오늘은 짐이 왜 이래 가볍지?
시냇가에 도착했어요.
이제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빠져야지.
퐁당! 당나귀는 또 물에 빠졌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너무 무거워서 일어설 수가 없었어요. 당나귀는 있는 힘껏 일어섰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무거워도 너무 무겁잖아.
당나귀는 다짐했어요.
콩과 솜을 실었을 땐 절대, 절대 물에 빠지지 않을 거야.
그 후로 꾀 많은 당나귀는 주인이 소금과 설탕을 실을 땐 물에 빠져 짐을 가볍게 하고 콩과 솜을 실을 땐 물에 빠지지 않고 시냇가를 그냥 지나갔다고 해요. 그러나 마음씨 착한 주인은 자식처럼 생각하는 당나귀를 쫓아낼 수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주인은 콩과 솜만 장에 내다 팔았다고 해요.
끝! 여러분, 창작으로 재구성한 소금을 나르는 당나귀 이야기 재밌었나요? 이 이야기의 교훈! 물에 녹는 물건과 물을 흡수하는 물건을 구별하자. 깨를 부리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 그래도 마음씨 착한 주인처럼 동물을 사랑하자. 만약 여러분이 소금을 나르는 당나귀 이야기를 바꾼다면 어떻게 하고 싶나요? 좋은 의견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